솔잎대극은 대극과에 속하는 여러 해살이 풀로서 원산지는 유럽 및 서아시아이다. 잎과 줄기가 소나무를 닮았다고 해서 이름이 붙여졌으며 솔대극, 사이퍼러스 대극이라고도 부른다. 오월에서 팔월에 녹색, 노란색, 자주색 등의 꽃이 피는 다양한 품종을 가지고 있고 솔잎 같은 잎 끝에 달려있는 작은 꽃이 관상적 가치를 높여준다. 햇볕이 잘 들고 건조하며 배수가 잘 되는 토양에서 가장 잘 자라는데 특히 암석, 모래 토양을 포함한 척박한 환경을 견딘다. 뿌리줄기에 의해 퍼지며 뿌리에서 알레로팟이 화학물질을 방출하여 주변 식물의 성장을 억제하는 독특한 생존 전략을 사용하고 있어 특정 지역에서 토착종을 압도한다. 그래서 미국 몇몇 특정 주에서는 솔잎대극을 유독성 잡초로 분류하고 있다. 가뭄을 잘 견디고 침습성이 강해 식물이 거의 자라지 않는 마른 둑과 언덕에서 종종 볼 수 있고 식물체 전체에 독성이 있어 비교적 해충과 질병이 없는 편이다.